오, 이럴 수가. 불쌍한 마르고야. 지금 당장 구조대가 필요해요. 오, Wednesday, 지금은 춤출 때가 아니에요. 이건 아주 심각한 상황이라고요. 마르고가 도움이 필요해요. 서둘러요. 단 일 초도 지체하면 안 돼요. 빨리 출동. 여기 언니가 등장했어요. 역시 마르고에게 뭐가 필요한지 딱 알죠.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요. 그리고 할머니까지 등장했어요. 좋아요. 이제 진짜 일이 될 것 같아요. 할머니가 오면 모든 게 해결되죠. 이제 가족 모두가 모였네요. 완전한 팀이에요. 그런데 마르고는 왜 이렇게 난리였을까요? 아하, 배고팠군요. 새로운 챌린지 시작이에요. 할머니랑 언니는 벌써 신나게 웃고 있네요. 하지만 이제 집중할 시간이에요. 오늘의 음식은 바로 버거네요. 멋져요. 전 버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준비됐나요, 여러분? 새로운 미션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할머니가 버거빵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요. 구운 번이 훨씬 맛있죠. 이제 고기가 필요합니다. 다진 고기를 동그랗게 빚어서 팬에 올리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아주 완벽한 패티가 완성됐어요. 그 위에 치즈 한 장 올리고 토마토도 빠질 수 없죠. 마지막은 양파와 윗빵. 와, 순식간에 완성했어요. 정말 놀라운 속도네요. 완벽한 할머니의 버거가 완성됐어요. 이제 언니와 차례예요. 그런데 평범한 번은 싫다고요? 오, 번 대신 도넛을 썼어요. 천재적인데요. 도넛을 반으로 자르고 그 안에 초콜릿을 넣었어요. 어쩜 이렇게 달콤한 조합이 있을까요? 어라, 이제 시큼한 젤을 추가하네요. 아주 새콤달콤해요. 자, 그 위에 마시멜로, 젤리와 베리 시럽까지 아주 멋져요. 그리고 그 위를 뚜껑 도넛으로 덮으면 완성. 이건 버거가 아니라 디저트 폭탄이에요. 할머니도 흡족해하네요. 근데 Wednesday는 여전히 무표정이에요. 드디어 Wednesday 차례예요. 시작은 평소처럼 번부터. 그런데 이번엔 검은 번이고 패티를 구워서 올리고, 어라? 치즈로 뭘 하는 거죠? 오, 멋지다. 치즈가 완전 새로워졌어요. 오이 조각을 올리자 어, 마치 이건 입이랑 혀가 있는 괴물 버거네요. 하지만 아직 부족한데요? 괜찮아요. 웬즈데이에겐 언제나 손이 있죠. 모순 일을 해결할 수 있어요. 아하, 마시멜로 눈 두 개를 추가하려고 그러나 보네요. 완벽해요. 어, 조심해요, 할머니. 손은 나쁜 아이가 아니에요. 자, 이제 눈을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와, 진짜 괴물 버거네요. 무섭게 생겼지만 아주 맛있어 보여요. 자, 그럼 누가 만든 버거가 제일 맛있을까요? 마르고, 이제 너 차례예요.
마르고가 정말 배가 많이 고팠나 보네요. 이 버거 보기엔 정말 독특해요. 자, 맛볼까요? 오, 맛있어요. 마르고가 아주 만족하는 모습이에요. 자, 이거는 뭐죠? 한입 베어물고 나니까 어, 양파? 으, 너무 별로예요. 이 버거는 마르고에게 전혀 맞지 않네요. 자, 잠깐. 이건 뭐죠? 와, 마르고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들이에요. 도넛에 젤리라니. 이건 아주 완벽한 조합이에요. 자, 이제 승자를 정할 시간이에요. 그리고 우승자는 Wednesday. 이 무시무시한 버거가 마르고의 입맛을 사로잡았어요. 와, 축하해요, Wednesday. 웃었어요. 웃고 있어요. 대단하네요. 어, 그런데 갑자기 부끄러워졌나 봐요. 언니랑 손이 이제 완전 친해졌네요. 어, 하지만 손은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에요. 그리고 우리 주인공들이 다음 요리를 만들 차례예요. 바로 핫초콜릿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예요. 역시 할머니가 제일 먼저 시작하네요. 우유를 냄비에 붓고 다음은 코코아 가루. 잘 저어주는 거 잊지 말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초콜릿 한 조각을 넣어요. 맛이 훨씬 진해질 거예요. 이건 정말 보기만 해도 따뜻하네요. 마지막으로 할머니의 전용 머그잔에 붓고 완성! 완벽해요, 할머니. 이런 핫초콜릿 한 잔이면 누구든 기운이 날 거예요. 자, 이번엔 언니의 차례예요. 잠깐만, 조심해요. 초콜릿을 너무 많이 지어 먹으면 안 돼요. 네, 할머니 말이 맞아요. 설탕은 살짝만. 어? 근데 이건 또 뭐죠? 언니가 뭔가 계획하고 있네요. 와, 전형적인 단것 무한사랑 스타일이네요. 할머니가 그 설탕 양을 보고 고개를 저었지만 일단은 진행해봅시다. 우유 투하. 조심해요. 그렇게 하면 다 넘치잖아요. 네, 언니는 손끝에 주의력이 조금 더 필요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안에다가 색소를 넣자. 와, 이거 봐요, 여러분. 정말 예뻐요. 화려한 크림 위에 sprinkle까지. 아주 멋진데요. 완전 예뻐요. 마지막으로 휘핑크림과 잘 젓고. 하지만 아직 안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마시멜로로 마무리. 이건 예쁘기도 한 완벽한 핫초콜릿이에요. 잘했어요, 언니. 우리의 작은 공주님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작은 빨대까지 준비해줬어요. 와, 할머니도 감탄하고 있네요. 자, 이제 Wednesday 차례예요. 역시 자기만의 머그컵이 필요하죠. 손 이번에도 도와주세요. 으, 약간 오싹하네요. 할머니 심장 약하시면 눈 감고 계세요. 웬즈데이가 초콜릿을 컵에 붓기 시작해요. 그 위에 휘핑크림, 베리 시럽까지, 그리고 하리보 젤리로 장식까지 완성했어요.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건 정말 독보적이에요. 어두운데 멋지고 맛이 보장돼 있어요. 이제 마르고의 식 시간이에요.
먼저 언니의 핫초콜릿. 달콤하고 아주 부드러워서 완전 마음에 들어요. 마르고가 감탄하고 있어요. 언니 잘했네요. 할머니의 클래식 핫초콜릿도 아주 변함없이 맛있어요. 역시 전통의 힘이에요. 자, 근데 Wednesday 것은 좀 기괴하게 생겼어요. 근데 그래도 맛은 꽤 괜찮네요. 자, 이번 라운드의 우승자는 언니! 핑크빛 핫초콜릿이 마르고의 취향을 정확히 저격했어요. 좋아요. 이제 다음 challenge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와, 감자튀김이에요. 요리와 데코레이션에 여러 방식이 있겠죠. 우리 주인공들이 어떤 걸 선택할까요? 먼저 감자는 껍질을 벗기는 게 기본이죠. 근데 잠깐만. 와, 언니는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껍질을 벗기고 있어요. 할머니가 깜짝 놀랐지만 그래도 사랑스러운 손녀라 화도 못 내시네요. 자, 이제 감자를 꺼내서 이렇게 아주 특별한 칼로 예쁘게 썰어요. 오, 잘라진 모양이 정말 예쁘네요. 색도 살짝 넣어볼까요? 와, 너무 예뻐요. 기름을 두르고 팬에 감자를 올리는 거예요. 항상 뜨거운 기름은 조심해야 돼요. 완벽하네요. 노릇하게 익은 감자튀김을 위에 접시에 닿으면 정말 알록달록 예쁜 컬러 감자튀김이 완성되었어요. 창의력이 최고예요, 언니. 아주 완벽해요. 자, 이제 할머니 차례예요. 할머니 역시 클래식 스타일을 선택하시네요. 가끔은 전통이 가장 맛있죠? 와, 아주 이거예요. 바삭한 감자튀김에 케첩 한 점. 이건 모두가 아는 행복한 맛이에요. 아주 완벽해요, 할머니.
Okay.
자, 이제 Wednesday는 어떤 감자튀김을 만들까요? Wednesday의 감자가 이제 다 튀겨졌어요. 이번에 어떤 기묘한 데코가 나올까요? 어? 이게 뭐죠? 어, 안 돼. 반대로 꽂았다고요? 할머니, 이번엔 진짜 눈 감으세요. 이건 약한 사람은 보기 힘든 장면이에요. 자, 어디까지 했죠? 아, 네. 감자튀김 차례였죠? Wednesday가 감자튀김을 검은색으로 색칠하네요. 와, 근데 이런데도 멋있어요. 언니도 놀란 눈치예요. 자, 봐볼까요? 이제 마르고의 평가 타임이 다가왔어요. 어떤 게 가장 맛있을까요? 마르고가 시식을 시작하네요. 음, 이 감자튀김 살짝 탄 걸까요? 아니네요. 맛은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케첩을 찍어 먹으면 아주 완벽해요.
마르고가 순식간에 한 접시를 다 비웠어요. 아주 맛있네요. 자, 다음 참가자의 요리로 넘어가 볼까요? 좋네요. 하지만 여기엔 이렇게 하면 더 완벽할 것 같아요. 잘 가요, 감자튀김아. 와, 정말 최고예요. 이제 마르고의 배가 꽉 찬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세 번째 요리가 남았어요. 색깔도 예쁘고 냄새도 아주 좋아요. 네, 이번 것도 정말 맛있어요. 마르고가 마지막 한 입까지 다 먹으려고 그러네요. 어? 마르고가 넘어졌다. 괜찮아요. 마르고는 멀쩡합니다. 자, 이제 다음 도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와, 이번엔 팬케이크네요. 냄새만으로도 군침이 돌아요. 우리 셰프들이 이 멋진 음식을 얼마나 잘 만들지 기대가 되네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시작해봅시다. 역시 할머니가 제일 먼저 시작하시네요. 반죽을 아주 조심스럽게 팬에다가 붓고, 와, 아주 노릇노릇한 가장자리 보이시죠? 딱 지금이네요. 뒤집어요. 와, 완벽한 팬케이크네요. 이게 바로 경력직 셰프의 팬케이크예요. 자, 그럼 Wednesday는? 와, 이번에도 손에 도움이 필요한가 봐요. 와, 검정색 색소라니. 역시나 Wednesday. 보세요. 색깔이 정말 진하죠? 어라, 조금 과하게 넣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도 멋져요. 블랙 팬케이크, 아주 스타일리시한데요. 여러분은 어떤 색 팬케이크가 제일 좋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그 색깔로 요리를 만들어 볼지도 몰라요. 자, 그동안 언니는 뭔가 아주 흥미로운 걸 준비 중이에요. 우와, 이거 팬케이크라기보다는 거의 예술인데요. 어? 이런, 그런데 무슨 일이죠? 색소가 잘 안 나오네요.
What's the matter with you?
어, 아이고, 눈에 맞았어요. 괜찮나요? 다행히 괜찮아요. 그렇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완성된 모습을 한번 볼까요? 와, 유니콘이네요. 정말 너무 예뻐요. 이런 건 정말 자랑스럽죠. 할머니도 손녀가 이렇게 멋진 걸 만들자 아주 흐뭇해하시네요. 그런데 할머니는 이번에 어떤 걸 준비하셨을까요? 아하, 바로 고전 중에 고전, 버터와 메이플 시럽 팬케이크네요. 와, 비주얼만 봐도 입에 침이 고이는데요. Wednesday의 팬케이크도 완성됐어요. 역시 독특하네요. 특유의 다크 블랙 스타일이에요. 그 위에 Wednesday의 시그니처, 베리 시럽이네요.
그리고 어? 이건 뭐죠? 검이라고요? 괜찮아요, 할머니. 초콜릿으로 만든 장식이에요. 좋아요. 이제 마르고의 시식 시간이에요. 먼저 웬즈데이의 팬케이크. 조금 무섭게 생겼지만 맛은 정말 놀라워요. 무섭도록 맛있는 팬케이크 그 자체예요. 할머니의 팬케이크는 역시 완벽한 클래식. 아주 부드럽고 음. 너무 맛있어요. 와, 그리고 언니의 팬케이크는 유니콘이네요. 너무 귀엽고 맛도 아주 최고예요. 이번 우승자는 유니콘 팬케이크의 주인공 언니입니다. 오늘 진짜 멋졌어요. 축하해요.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따뜻하고 유쾌한 이야기가 끝났네요.